네, 오랜만에 이제 남녀 궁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각각 사주만 먼저 제공해 드릴게요. 남자 1995년 7월 10일, 여자 1990년 9월 5일생입니다.
여자가 좀 나이가 많네요. 5살?
네.
5살 연상이네요.
네. 관계가 어떻게?
부부궁합이죠. 부부궁합. 여자가 나이가 많아도 이런 사주는 좀 아까운데요. 여자 쪽이.
음.
사주가 굉장히 좋아요. 이런 사주는 조상이 많이 좀 돕고 있다는 사실이고요. 그리고 남자 쪽도 만만치 않지만 그래도 여자가 조금 더 그런 걸 따지자면 좀 조상이 많이 도와준다. 그리고 끼도 많고 노력을 많이 하는다. 여자 쪽은 노력을 많이 하는 그런 스타일이고 노력을 하는 만큼 또 결과도 굉장히 좋게 들어오는 분이에요. 그래서 이 남자하고 부부 궁합으로 봤을 때는 안 맞진 않아요. 안 맞지도 않고 이 정도면은 잘 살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.
네.
남자가 더 좋아하는 걸로 보여요. 남자 쪽에서.
어,
여자를. 연상이지만 나이가 뭐 숫자에 불과하잖아요.
네.
서로 남녀 간의 사랑이 중요한 거지. 그런데 이제 이 무당이 봤을 때는 조상의 합의도 어느 정도는 좀 들어있다라고 보여져요. 그래서 그렇게 크게 뭐 이별수 뭐 못 산다 이런 소리는 제 입에서는 안 나오네요.
음,
그래서 조금 노력한다면은 뭐 얼마든지 충분히 백년해로 해서 잘 살 수 있을 것이다.
네.
근데 여자 쪽이 좀 사주가 좀 높다 보니까 솔직히 여자 쪽에서는 좀 일부 종사가 조금 힘들 수 있어요.
네.
하지만 이제 뭐 둘 다 공인인 걸로 둘 다 공인이잖아요. 어찌됐건 간에. 공인이다 보니까 서로 많이 조심하겠죠. 근데 이제 이 여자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빌어야 되고, 조상의 공줄이 많기 때문에 아마도, 좀 이름을 많이 날리셨을 거다라고 보여져요.
음.
이름 석자 얘기하면 알 정도? 그렇게.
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다 알만한 그런 인물이네요.
네, 그래서 좀 굉장히 좀 대단하신 분으로 보여지기도 하고.
네.
그래서 뭐 부부 궁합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. 서로가 뭐 합의는 조상의 합의도 어느 정도 들어있고요.
이세의 기운은 좀 어떤가요?
이세의 기운도 뭐 나쁘지 않죠. 뭐 아기를 못 낳는다, 뭐 못 갖는다, 뭐 이런 얘기보다는 뭐 건강하게 아기들도 잘 낳아서 잘 키울 걸로 보여지고요. 뭐 이 정도?
음. 그 이제 전 피겨 스케이팅 선수 김연아 씨입니다.
아, 김연아예요?
아시죠? 네.
아, 김연아 씨.
네.
아, 그럼요. 되게 이쁘시고 금메달까지 따고 그때도 저 TV로 엄청 김연아 씨 나올 그 시간 맞춰갖고 시간 알람 해놓고 그렇게 보고 했었는데, 아, 이분이 결혼을 한다고요?
예, 10월에 결혼 예정입니다. 이제 남자분이 이제 고우림이라는 이제 가수분인데 이분 좀 어떤 것 같아요?
이분은 그 예술계통 쪽으로 많이 뛰어나신 분으로 보이기도 해요.
네.
그래서 가수 외에 뮤지컬, 이런 거, 그런 것도 하실 걸로 보이고, 여러 가지 가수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또 직업을 같이 해야 되는 분이에요.
음,
다른 쪽에 또. 그래서 가수로만 좀 안주하고 사시기보다는 다른 쪽으로도 또, 발이 좀 넓으신 걸로 또 보이기도 하고. 사람은 못난 사람은 아니에요. 이 정도의 사주를 가지고 있는 남자 같은 경우는, 본인이 갖고 있지 않은 그런 기운들을 김연아 씨가 또 많이 받쳐주고 채워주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 김연아 씨가 옆에 있음으로 해서 결혼함으로 인해서 이 남자분은 좀 앞으로도 더 잘 될 수 있는 기운을 더 가지실 수 있는 기회도 이제 주어지는 거죠.
좋습니다. 마무리하겠습니다.